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풀리면 좋은데.
짜잔.
예!
저기
어?
제가
안 풀리면 좋은 거야.
지금
풀렸다.
안 풀리면 야, 이제 나.
이 튀김물이 칼라 액체 몬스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여요?
내가 정전기 내줄까?
칼라 액체 몬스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뭐지? 문구점에서 두 개 남았어요. 제가 두 개 샀어요.
아, 이거 알아.
하나, 둘,
간지럼 푸는 거?
파란색,
전전기 말이야.
푸른색, 아니 보라색으로 하고 너무 헷갈리고.
하나, 둘, 셋, 넷. 네 나이만큼 해.
자, 먼저 이 파란색 이거 제가 꺼내겠습니다. 자, 짜잔. 안 돼, 안 돼, 안 돼.
풀고 해야. 너는 그럼 너는
이거,
정전기를 잘 못하는 뜻이야.
뭐지? 뭐지?
그 만약에
나 미끄럼틀 탈 때 머리카락
뭐지?
아, 그거
이거 다
언니 내가 예준이 오빠랑 나 예준이 오빠랑 채영이랑 저번에 했거든.
겨울에도 그렇게 된다는 게 난 신기해. 나 먹어볼래.
놀이터에서 우리 둘이 예준이 오빠가 안 떨어가지고 우리가 밀어서 내린다고 해가지고 자기가 미쳤다고 갔어.
그래요? 이거
진짜 미친 거야.
그러니까 진짜 미쳤어. 우리 빨리 가야지. 우리 끝났잖아.
요리 수업 해야지, 쟤네. 우리 이제부터 목요일에 산타의 집 요리 수업.
아니야, 그거 다음 주 목요일이잖아.
뭐 안 돼. 안 돼,
나 토요일에 그 맹고 가잖아.
안 돼, 안 돼.
너네들도 알고 있잖아.
됐다.
근데 나 토요일에 토요일, 아, 채영아, 잘 들어.
뭐야, 이 튀김이 떨어졌어. 내 나는 떨어지지.
일요일, G7 일요일, 나 일요일에 그 어디 가거든, 비행기 타고? 어디?
근데
중국?
아니, 중국 말고 제주도? 제주도 가거든? 제주도 갈 때에 왜 너네는 안 하면은 제주도 간다고 해?
잠깐만 기다려요.
제주도에 호텔 가지 마. 왜? 마켓 이런 거는 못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샤워할 때 화장실이 따로 없고 목욕하는 데가 거실에 있어.
구박지가 지금 녹고 있습니다.
아니야,
지금 예전에
욕조가 진짜 욕조가 없어.
아니 있대. 거기 있대. 아니야.
그래서 나 펜션에서 잤거든.
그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펜션 2층 집이어서 거기 이불 있고 위에는 침대 있고 아래는 TV랑 또 침대 있고 그다음 화장실도 따로 있고.
맘마야 맘마맘마맘마맘마 자, 됐겠지?
이걸로
간이민니도 그거 거기 침대도 있고 호텔에서 왜 자, 근데?
우리 호텔에서 안 자.
지금 인사드리겠습니다.
너 핏바람 없니?
내 핸드폰
여기 점점 흔들려. 여기 점점 내려오면서
500원인데?
아, 언니 우리 과자 채우자.
그거 그것을
아, 밟았어. 어제처럼 밟았어. 이렇게 빠질 뻔했어.
뭐래 아십니까?
기다려봐.
언니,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자, 먹어봐.
응, 맛있다.
<laughs> 어? 영상 찍고 있어? 안녕하세요, 엔다입니다.
엔나?
엔타. 제 동생은 엔나예요. 이제 엔두가 아니에요.
앤드?
원래는 엔다랑 엔두 TV거든요.
두하니까 자두 생각난다.
근데 엔나로 바꿨습니다.
이것 봐요. 액체괴물이 점점 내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찍은 걸로 보여주겠던 거 그거 봤잖아요? 근데 은혜 언니, 아, 은혜 언니 아니.
엔다.
제가 어떤 언니 그거 똑같아서 그렇게 말한 거예요. 실수로. 그쵸?
네.
너무 죄송하고요.
저랑 엄청 쌍둥이에요.
네.
얼굴도 완전 똑같아요.
아니, 얼굴은 아닌데.
거의 비슷비슷해요.
네. 근데 목소리는 조금
달라요.
너무 많이 다르고, 그리고 이 샤크 같은 색, 이
분홍분홍, 보라보라 하는 색.
분홍색이나 보라색이나 몰라. <laughs> 이 두 개로 놀겠습니다.
보라색이야.
근데 우리가 그럼 저는 이걸로 놀겠습니다.
저는 요거요. 제가 하늘색을 좋아하는, 제가 하늘색 좋아하는 거 알죠? 이 색싹들이요. 색싹들이 뭐냐면 여러분이에요. 색싹들, 제가 하늘색 좋아하는 거 알죠?
여러분, 제가 언제 보지? 이렇게 그거 이거랑 똑같은 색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더 산 거예요. 이게 말랑해서 그래서 어떤 거 이렇게 딱 해서 튼튼한 푸딩 액체 괴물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답답하거든요.
저 하나만 주세요. 주중에.
알겠어요. 그러면 내일 줄게요.
내일? 지금 중에 안 될까요?
아니, 안 가져왔어 오늘 언니.
아니, 둘 중에요.
응? 왜?
아, 그냥요. 제가 액체괴물 이거 잘라서 한번 만들어 보게.
만들어? 이거 만들 수 없는데 이제.
만들 수 있어요.
튼튼한 게 있는데.
소다만 있으면 만들 수 있습니다.
소다?
있어요.
그건 뜨거운 물도 있어야겠네요.
응.
은혜 언니, 그거 내일 뭐지? 학교 학원 끝나고 그런 다음 내 엄마가 할게요. 그러면 우리 한번 만들어보자.
내가 그럼 소다 가져올게.
응. 그때 엄마가 가져오면 안 된다면 어떡해?
그럼 밖에서 하면 되지.
엄마 올래?
그 대신 엑셀리몬은 내가 가져와야 돼. 왜냐면 엄마가 자기가 만든 거는 자기가 가지래.
아, 그건 친구가 주는 건?
내가 만약에 필요 없고 너한테 준다면은 그건 괜찮아.
응? 아. 근데 필요 있으면서 주면 혼나?
여러분, 제가 피아노를 쳐볼게요. 이거 들어봐요.
네. 그 신비 아파트 노래 그거 해보세요.
아!
재밌었다.
방구 냄새 나요. <laughs>
잘 치죠? 은다님. 저기 신비 아파트 노래 하라고요.
이 순간.
볼 수 있게 잘
끝.
끝났습니다. 여러분,
제가 침대 아파트는 다 못 외웠어요.
네, 아직은 다는 아닌데, 근데 딱 하나, 잠깐만요.
여기다.
<laughs> 그냥 여기 하는 게 낫겠다. 잠깐만. 아니, 됐다. 됐다. 여보, 그거 뭐지?
어후셔.
플라워, 그거 뭐지? 이렇게 해서 먹는 거 있잖아.
네.
그거를 쓰고 그런 다음 귤 하고 그런 다음 먹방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세 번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하트 하면 그때 그 제가 찍은 어떤 친구가 찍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 좀 괜찮거든요. 근데 이것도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안녕.
안녕.